토론해 듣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동학입니다. 저는 정치가 과제를 좀 해결하는 정치로 빠르게 옮겨가야 된다. 왜냐하면 이제는 그 시간이 우리에게 허락된 시간이 많지 않다 이런 생각인데요. 크게는 저는 두 가지 문제의식을 갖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지구 전체에서의 문제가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국내 전체에서의 문제가 하나가 있습니다. 지구 전체에서의 문제는 이 기후 변화라고 하는 것에 대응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주고 있는 우리 사회에 많은 이 변화들이 있어요. 근데 이것들을 사실은 정치가 먼저 빨리 포착하고 대응하는 체계를 만들어야만 국민의 고통이 덜어집니다. 근데 정치가 이것을 외면하고 혹은 불가피하게 이것을 신경 쓰지 못하게 될 경우 다른 쪽에 신경이 굉장히 많이 쏠려 있어서 이것들을 미필적 고의로 그냥 놔둘 경우에 국민들이 겪을 고통들은 굉장히 심각해질 것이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저는 이전 세대가 대량 생산, 대량 소비 이 시대를 열었고요. 이것은 우리가 잘 살아보자 이러한 의미로 굉장히 많은 경제적 성장을 추구했다고 생각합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오늘날의 번영을 이루게 됐고요. 그런데 지금의 시기는 다음 세대에게 요구되고 있는 것은 물건을 무조건 많이 만들고 많이 판매하는 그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쓰레기가 탄생이 되고요. 그 과정에서 엄청난 탄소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렇지만 그러면 지금 다음 세대가 해야 될 거는 이전 세대가 했던 무조건 판매를 많이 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사용하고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의 책임까지 있는 겁니다. 이것이 지금 정치가 맞닥뜨리고 있는 문제예요. 그래서 이 문제를 지금 대응을 해야 되는데 다른 쪽으로 지금 신경이 쏠려 있는 것 아닌가 이런 문제인식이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초고령화 문제입니다. 저는 이 초고령화 문제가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는 문제인식을 갖고 전 세계적으로 초고령화 이 문제를 어떻게 대처하고 있는가 이거를 좀 탐구하기 위해서 한 2년 넘는 시간 동안 지구를 한 바퀴 돌면서 탐구 여행을 하고 오기도 했는데요. 왜 이 문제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우리나라에서 문제가 되냐면 속도 때문입니다. 가장 빨리 진행됐다고 하는 나라 일본도 36년 걸렸는데 우리나라는 불과 25년 만에 주파합니다. 그러니까 프랑스나 미국 이런 데는 거의 100년에 걸쳐 진행이 돼요. 이건 다시 얘기하면 우리에게 그만큼 대처할 수 있는 시간이 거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해의 폭을 넓혀야 돼요. 서로 양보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양보를 누가 추동할 수 있죠? 정치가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정치는요, 지금의 정치는 양보의 정치를 서로 요구하고 책임의 정치를 요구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에게 어떤 탓을 계속 뒤집어 씌우는 정치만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이게 너무나 심각하다고 생각하는데, 지금의 정치 국면을 보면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별로 심각하게 다루고 있지 못한 한계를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될 것인가? 저는 지금의 룰에 이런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요. 정치인들도 다 선의를 가지고 있을 겁니다. 아마 상대방을 정말 악마화하고 상대방을 구속시키기 위해서 정치를 하는 사람들은 많지 않을 거예요. 근데 지금의 게임의 룰은 그런 룰을 계속 강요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정치인 개인의 탓으로 제가 몰고 갈 생각 전혀 없고요. 지금의 이 룰을 바꾸는데 조금 더 신경을 써보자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뭐 지옥으로 가는 이 길은 선의로 포장되어 있다. 그리고 김태일 교수님께서 또 이 악마와도 손잡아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있는 곳이 지옥이고 우리가 서로를 악마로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 지옥에서 이 악마들과 손을 잡고 천국으로 다시 가야 되지 않을까. 방향 전환을 좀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요. 또 하나는 지금 수도권의 매립지 문제, 이거를 예를 들어서 제가 말씀드리겠는데요. 이 수도권 쓰레기 문제에 관해서 발생은 계속 시키는데 처리하는 것은 한계가 이미 오래전부터 지적돼 왔어요. 그런데 지금 기성세대로 주로 이루어진 그런 정치가 그것을 해결하는 결단을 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결과가 초래되죠? 계속 뒤로 미룹니다. 중요한 결정들을. 예를 들면 전 연금 문제도 마찬가지라고 봐요. 이거는 파국이 뻔한 거잖아요. 그런데 그거를 지금 결단할 수 있는 결정권자들이 그것을 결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계속 뒤로 미뤄요. 그럼 그 결정을 해야 될 세대는 미래 세대들이잖아요. 근데 그때 맞아야 될 파고는 지금 결단했을 때보다 훨씬 더 큰 결단을 요구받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가 재정 문제도 마찬가지고 지금 책임져야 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전부 다 미래 세대에게 전가되고 있다. 근데 문제는 그 미래 세대는 투표권을 가지고 있지 못한 세대들도 있고요. 투표권이 있는 청년 세대라 할지라도 그 권한을 행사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의회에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너희들이 도전해. 아니, 천만의 말씀이요. 저는 50대, 60대 남성들이 주로 당선되는 지금의 정치 구조 하에서는 도전하란 말조차도 굉장히 공허하게 들립니다. 그래서 이 체계를 바꾸지 못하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인식 이런 것들을 국회로 뚫고 들어갈 수가 없다라는 생각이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좀 뚫어내려면, 그리고 지역주의와 관해서도 마찬가지고 여러 가지 국면들을 좀 열어내려면 비례대표 확대, 이것은 반드시 지금 필요하다. 비례대표 확대는요, 정수와도 연결이 있는 문제이기도 하지만 300석을 그대로 둔 채로도 이 비례대표를 확대할 수 있고요. 지역구를 좀 줄이는 노력이 필요하죠. 이것이 어렵다면 전 지역 비례대표 자체의 정수를 늘리는 방안도 고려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실제 다양한 이슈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국회로 들어올 수 있어야 되고, 실제 정당 차원에서도 많은 정당들이 국회로 들어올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저는 연합정치라고 하는 것, 어차피 51% 게임이라면 한 정당이 51% 먹는 것보다 다른 정당과 연대한다면 조금씩 양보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체계를 우리 국회가 만들지 못하게 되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기후위기라든가 초고령화 문제에 대처하는 것이 실기하게 된다. 근데 이미 저는 어느 정도 실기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지금이라도 이런 게임의 룰을 바꾸는 것이 굉장히 좀 이 나라에 도움이 되겠다는 생각이고요. 마지막으로 지금 현재는 거의 지옥에서 악마들과 싸우고 있는 서로의 정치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은 양당이 다음 세대에게 주고 있는 롤도 창과 방패를 물려주고 너도 싸워라 라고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은 지금 협력과 공존을 하지 못하면 이 싸움만으로는 정치인들은 이익을 보지만 국민들은 피해를 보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정치인들의 결단이 지금 시점에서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한 번, 두 번 더 당선돼서 지금 지옥에서 악마와 싸우는 정치보다는 실제로 미래를 위한 제대로 된 결단을 내릴 수 있는 그 정치 토양을 다음 세대에게 물려주는데 최선의 노력을 지금 정치 일선에 계실 때 해주시면 참 좋겠다. 그리고 그 노력에 저도 그리고 여기 있는 분들도 아마 함께 노력을 함께 기울여 주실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토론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